あなたのハート、射止めてみせます。失礼のないよう頑張ります。
엘페르트 밸런타인은 백야드에서 태어난 순수하고 낙관적인 소녀입니다. 결혼을 통해 사랑을 이해하려는 이 소녀는 우연히 발견한 카오스 게이트를 통해 오르비스에 오게 되는데요. 토너먼트 참가자에게 시련을 내리던 도살부대원을 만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엘페르트는 화염속성 5등급 사수입니다. 효과 적중과 속도가 준수한 편인데 각인집중까지 더한다면 효과 적중을 대폭 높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엘페르트의 트레이드마크 매그넘 웨딩입니다. 사랑의 총알을 적에게 발사하여 강화 효과를 1개 제거한 후 최대 100% 확률로 1턴간 수면과 2턴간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쫄번으로 적의 효과 저항까지 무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자신에게 추가 턴이 발생하므로 바로 이어서 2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스킬 저지베터 하프입니다. 적을 케이크에 가둔 후 커팅칼로 공격하고 처치 시 남은 모든 적에게 2턴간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아군 전체에 2턴간 치명 확률 증가도 발생시킵니다. 또한 대상이 가진 약화 효과 개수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1스킬 권총연사는 적을 공격하고 최대 75% 확률로 1턴간 강화 불가를 발생시킵니다. 엘페르트의 원거리 전투용 라이플이죠. 미스 콤필이 아티팩트로 등장합니다. 단일 공격 후 대상에게 최대 60% 확률로 1턴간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추가 공격, 반격, 협공 시에는 발동하지 않습니다. 최초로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킬 수 있는 아티팩트입니다. 엘페르트는 방어력 감소와 아군 치명 확률 증가로 아군의 공격력을 극대화하는 영웅입니다. 사랑의 감정을 이해하고 싶은 순수하고 낙관적인 소녀 엘페르트 밸런타인은 5월 14일 점검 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